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지내오면서 우리가 지은 죄를 모두 용서하여 주시고 더욱 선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해가 되었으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오랫동안 함께 모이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현실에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어서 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학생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 못하더라도 영상을 통해 꼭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그 신앙이 믿음이 변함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전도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한 주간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시고 학업 중에 있는 학생들 학교에서도 믿는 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학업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으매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아멘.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성경은 올바른 신앙을 가진 많은 인물이 나옵니다. 근데 왜 많고 많은 인물 중에 하필 다윗을, 또 다윗의 많은 이야기 중에 이 본문을 가져왔을까요? 다윗이 가장 올바른 신앙을 가져서일까요? 제가 많고 많은 인물 중 다윗을 선택한 이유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신앙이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에 기초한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기록된 행정을, 행적들을 보면 다윗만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올바른 사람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구약시대 대부분의 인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그대로 행했지만 다윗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약시대는 특별 계시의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대별로 사람을 세우셔서 그 사람에게 직접 나타나 명령하심으로 역사를 이끌던 시기였습니다. 다윗도 물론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른 인물과 다르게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을 듣지 않고도 삶의 행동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풍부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인물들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유독 다윗이 이 부분에선 조금 더 성경에서 찾아보기 쉽다는 것입니다. 과연 다윗의 어떤 행동이 유독 눈에 띄었는지 성경을 통해 알아보길 원합니다. 먼저 간략하게 다윗이 누군지에 대해 알려드리면 이스라엘의 이대 왕이자 또 여러분이 잘 아는 어, 골리앗을 물리친 또 이스라엘의 영웅이었고 또 하나님 앞에서는 실, 어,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골리앗을 이긴 다윗은 사울에겐 미움을 사게 되었고 사울은 시기와 질투로 어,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을 쫓아다닙니다. 그러나 어, 다윗은 죽지 않고 어, 사울에게서 계속 도망하여 어, 도망하게 되었고 사울은 그러다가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을 쫓아다니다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게 됩니다. 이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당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으나 어, 이스라엘은 무력하게 지고 또 많은 사람이 도망하고 죽었습니다. 그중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은 도망하고자 하였으나 블레셋의 추격에 의해 요나단이, 요나단이 먼저 죽게 되고 사울도 결국 중상을 입어 죽게 되었습니다. 이때 어, 사울은 할례받지 않은 자의 손에 죽기 싫어서 결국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어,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을 때에 아말렉과 전투 중이었습니다. 다윗이 어, 사울을 죽은, 사울이 죽인, 어, 사울의 죽은 소식을 들은 것은 전투가 끝난 후였습니다. 한 아말렉 사람이 나타나 다윗에게 사울의 죽음을 알립니다. 근데 아말렉은 어, 자살한 다, 어, 사울을 자신이 죽였다고 주장을 하며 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아말렉 사람은 어, 사울이 사울을 죽이면 다윗이 상급을 내릴 줄 알고 거짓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다윗은 이 아말렉 사람의 예상과 다른 행동을 합니다. 사울의 죽음을 들은 다윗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슬퍼하며 애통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말렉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이게 됩니다. 우리는 사울의 죽음을 들은 후 다윗의 모습에서 그의 신앙의 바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을 쫓아다닙니다. 어, 그때부터 다윗은 평생을 사울에게 도망하여 삽니다. 중간중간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으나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어떻게 죽일 수 있겠느냐며 사울을 번번이 살려줍니다. 이러한 태도에서 다윗의 신앙을 볼 수 있으나 그 활용정점을 찍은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태도입니다. 다윗은 사울의 죽은 소식을 듣고 심히 슬퍼했다고 말합니다. 이게 다윗의 첫 태도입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슬퍼했다고 합니다. 그것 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자신이 칠 수 없다고 말했기 때문에 그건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원수가 죽었을 때 여러분은 슬퍼할 수 있겠습니까?
어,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신이 죽일 수 없다고 말하며 자신의 원수는 하나님께서 치실 것이라고 몇 번이나 고백합니다. 사울은 다윗에겐 원수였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다, 기름 부음 받은 자다 해도 사울은 다윗의 원수였다는 것입니다. 그 원수가 죽었습니다. 슬퍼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닌가요? 아, 슬퍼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가요? 심지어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면 이게 보여주기 식의 어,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보여주기 식의 슬픔이 아니란 것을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읽으신 대로 자기의 옷을 찢고 울며 저녁 때까지 금식하며 슬퍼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보아 절대 보여주기식의 태도가 아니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울을 죽였다고 주장하는 아말렉 사람을 그 자리에서 바로 죽였습니다. 어떻게 하지? 하며 자신의 수하들과 회의하고 혼자 고뇌하고 고심 끝에 내린 결정으로 죽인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아말렉 사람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보았을 때 이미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행동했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졌다는 근거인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어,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을 겪고 그 많은 일에 대한 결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삶의 많은 문제와 현실은 우리의 신앙과 항상 부딪히기 마련입니다. 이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계속 성경의 가르침대로 즉시 판단하기도 하, 할 것이고 잘 알지 못하고 그것을 고민하고 기도하며 고심 끝에 판단하기도 합니다. 또 더러는 성경의 가르침에 벗어나더라도 현실과 타협하고 나의 뜻대로 판단하기도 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우는 대부분 어떤 선택을 하십니까? 오늘 본문의 다윗은 올바른 신앙의 판단을 하였습니다. 우리처럼 고민하고 현실과 타협하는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 기준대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에 기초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우리는 성경의 인물들을 신앙을 본받아 살아갑니까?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보면 각자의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또 그에 대한 평가도 각자 받기 마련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살았던 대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또 사무엘은 이스라엘 민족이 생각하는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또 모세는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가장 위대한 지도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그중 다윗의 평가는 무엇입니까? 다윗의 평가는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최고의 왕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바탕으로 그대로 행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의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직도 다윗의 별을 그리워합니다. 이럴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복 주셨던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인물들이 그에 맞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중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평가를 받은 사람은 다윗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라는 평가를 받기 원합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처럼 우리에게도 이런 평가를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 드려지는 예배에 최선을 다하고 그 말씀을 바로 들어 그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하기 힘든 일입니다. 다윗처럼 자신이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만이 자기 자신을 채워준다면, 만, 어, 자기 자신을 채운다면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예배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회복되고 또 함께 나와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의 신앙도 함께 회복될 줄 믿습니다. 신앙이 회복함, 회복됨에 따라 또 다윗처럼 올바른 신앙의 기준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며 말씀에 힘쓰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어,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드려진 오늘 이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행동하기 원합니다. 다윗처럼 어떻게 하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 자리에서 바로 우리가 그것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판단이, 우리의 행함이 하나님의 기준대로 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말씀에 늘 힘쓰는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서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시 광고 말씀 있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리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가 조금씩 줄어들어서 어, 예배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물론 완전한 회복은 아니지만 이제 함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학생부는 열한 시에 그대로 교육관, 어, 교회 이 층 본당에서 예배드립니다. 부득이하게 나오지 못하는 학생들은 어, 선생님들에게나 아니면 저에게 알려주셔서 어, 상황을 잘 설명하시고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교회에 나오고 싶은데 어, 차량이 또 차량 문제가 있어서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미리 선생님들이나 저에게 알려주시면 제가 어, 잘 파악해서 다시 어, 그 차량 문제는 이상이 없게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공지사항 꼭 확인하시고 다음 주부터는 함께 나와서 되도록 예배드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모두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